오늘 1번에 김주찬, 2번 타자에는 서동욱 선수를 집어넣었습니다. 3번에 브래필, 4번 지명타자 나지완, 5번에 이범호, 6번에 안치홍, 7번 노수광, 8번 김선빈, 9번 타자는 한승택입니다. 정규 시즌은 29경기에 선발 등판을 했고요. 13승 11패, 4.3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 대기아전은 3게임에 나와서 1승 1패, 3구는 커브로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 원투에서 낮게 오는 빠른 공 스윙 삼진. 김주찬을 삼진으로 잡아내는 류제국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1루 쪽 땅볼 막았습니다. 투수가 뛰어들어옵니다. 먼저 베이스 태그하는 류제국. 좋은 수비 보여주는 1루수 양석환입니다. 3-1. 낮게 오는 공 스윙 여부 돌지 않았습니다. 볼넷. 올 시즌 투 스트라이크 됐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류제국이 경기 초반 대단한 위력을 보여줍니다.
<laughs> 예. 자, 기아가 야심차게
LG의 라인업은 문선재가 1번, 이형종이 2번, 박용택 3번 타자, 4번에 히메네스, 5번에 오지환, 6번에 채은성, 7번에 양석환, 8번 정상호, 9번 타자는 손주인입니다. 양현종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정규 시즌 31경기 선발 등판에서 10승 12패, 3.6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볼넷. 선두 타자 문선재, 천적 문선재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네, 끝나는 거죠.
그렇군요.
1승 1무 1패가 되니까.
아, 뒤로 떴습니다. 한승택! 문 감독도 박용택의 기용 고민했을 텐데 깊은 타구 2루에 아웃. 선행주자 문선재만 아웃됩니다. 처음에 타자입니다. 깎여 맞습니다. 높게 떴고요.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안치홍 2루수 1루 뒤쪽으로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3아웃. 결국 선두 타자 볼넷 나와.
양현종은 좀 편해졌어요.
1회에는 18개 공을 던졌던 류제국 3루 깊은 타구, 그러나 히메네스가 여유있게 1루에 연결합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내고 있는 류제국.
그렇죠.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센터 쪽에 떴습니다. 중견수는 문선재. 투아웃.
현재까지 드러난 걸 보면은
떨어지는 공 낫아웃 상태. 정상호가 연결하면서 뜬공 땅볼 삼진. 1-2 카운트입니다. 변화구 몸쪽 looking 삼진. 양현종 플라이 카운트를 앞서가는 양현종입니다. 때렸습니다. 우중간 플라이. 잡았습니다. 서동욱 선수가 몸을 낮추면서 공을 보는 자세, 결국
주면서 뜬볼 확률을 많이 갖고 가려고 로케이션 하고 있네요.
자, 좋은 공입니다. 양현종의 변화구가 통하면서 looking 하는 표정이었고요.
변화구를 때렸습니다. 오지환 첫 번째 플레이 원아웃.
그러니까 공격보다는 수비 쪽을 조금 많이 염두에 두어서 선발 출전을 한 것 같아요.
공격에서는 루킹 삼진 공 4개로 한승택을 잡아내고 있는 류제국 삼진 4개째.
기아는 병살하기 위해서 몸쪽을 활용하는데 지금도 그런 패턴으로 간 것 같아요.
잘 맞춘 타구 마지막에 바운드가 튀었습니다. 그러나 후속 동작 오지환이 지금은 실수 없이 세 번째 아웃.
네. 보고 칠 필요가 있습니다.
한승택 바짝 붙었는데 이 공은 높게 왔습니다.
아하.
양현종이 볼넷. 오늘 안타
우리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3루수 이범호 내려와 있고 공격 전환 오른쪽
아, 이게 네.
네.
떨어졌습니다.
오.
안타. 정상호가 2루에 손주인이 공격 전환 안타. 무사 1, 2루
슬래시. 우편을 찌렸네요. 슬래시.
이루 주자가 정상훈 점이 걸릴 거예요, LG는.
번트를 댔습니다.
아, 잘 됐어요.
잘 됐습니다.
잘 됐어요.
이범호 1루로 아웃.
아하.
희생번트 성공하는 문선재 원아웃 3루 2루 1&1의 카운트. 잡아당긴 타구 이범호 좋은 수비.
아.
주자는 모두 묶입니다. 캡틴 이범호의 호수비. 주자는 3루 2루 아웃 카운트가 늡니다.
그렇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정상훈이
네.
2사 3루 2루 1구부터 방망이 부러졌습니다.
아, 네.
파울지역 잡았어요. 이범호의 두 개의 호수비. 이범 지금까지 안타 없이 볼넷만 하나 기록하고 있는 기아입니다.
아하.
볼넷 두 번째 볼넷. 그리고 선두타자가 출루하는 기아. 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지금이 처음입니다.
그렇습니다.
무사의 주자는 1루 때렸습니다만 깎여 맞았습니다. 높게 떴고 우익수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채은성 처리합니다. 높은 볼 오른쪽 깎여 맞았습니다. 2루수 손주인 잡았습니다. 1루 손주인이 따라붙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원투의 카운트.
오!
오!
예.
몸쪽 빠른 볼. 이 공에 이범호가 맞았습니다. 안치홍 2사의 1, 2루 높은 공을 찍었습니다만 이 타구가 내야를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하.
오지환 3아웃. 잔루는 2루 1루 실점하지 않는 투수 류제국 위기를. 히메네스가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도 LG 입장에 좀 아쉬움이 큽니다. 1-1 투수 강습 빠져나갑니다.
아하.
네.
히메네스가 오늘 두 번째 타석에 안타를 치고 선두 타자로 출루합니다.
자, LG 트윈스는 지금 4회를 맡고 있습니다. 세 차례나 선두타자 출루예요.
네. 그러니까 오늘은
투의 카운트
아하.
맞췄습니다. 투수 잡지 않았습니다만 2루에 백핸드 플립. 안치홍이 선행주자 히메네스만 잡아냅니다.
지금은 양현
채은성입니다. 스트라이크 2.
몸쪽 루킹 삼진. 채은성을 얼어붙게 만드는 양현종입니다. 4개 홈런 때려냈었던 양석환. 잘 받아 때립니다.
예.
좌중간 떨어지는 안타.
아, 네.
자, 이 타구에 오지환 2루에서 멈춥니다.
네.
2사의 주자는 2루 1루 양석환의 안타.
좌완한테 조금 극강이 못.
69개 홈런을 프로 16년 때려냈습니다. 낮게 오는 공 스트라이크 삼진. 양현종이 삼진으로 위기를 스스로 돌파합니다. 양현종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좌완 투수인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었고요.
아.
몸쪽 공 지금도 무릎 쪽에서 치면서 못 맞는 공. 노수광이 나가는 건 문제가 좀 다를 텐데요.
예. 이게 상당히 기분 나쁜 상황에 따라.
원볼 상황이고요. 번트를 나가면서 됐습니다. 잡았고 2루 승부 2루에서 아웃. 김선빈이 뛰어나가면서 번트를 댔지만 류제국이 선행주자를 잡아냅니다.
근데 안타 치면 그날 야구가 되는 날이에요, 기아는.
그렇죠. 주자 뛰었고 스윙. 자, 여기서 공을 놓쳤습니다. 지금은 도루 성공. 스윙.
그렇죠. 예.
삼진 아웃. 김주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잘 때렸습니다. 센터 쪽 잡았어요. 문선재 호수비.
라인 드라이브고 지금 사실 수비래.
선발 등판에서는 평균 6과 3분의 1이닝 103개 정도를 던지는데 오른쪽 타구입니다.
예.
우익수 어렵게 잡았습니다.
아, 예. 네.
지금도 서동욱이 라이트를 글러브로 가리고 이제는 풀카운트.
예.
7구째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
아하, 또 보세요.
안타요.
문선재는 확실히
<laughs>
예.
양현종의 천적입니다.
천점 만.
이형종 2번 타자입니다. 다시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라인 쪽이고요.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계속 문선재를 지켜봅니다.
아,
견제구 2루 던집니다.
보세요.
런다운에 걸렸습니다. 김선빈이 먼저 공 놓쳤어요.
어!
공 놓쳤습니다.
아하.
2루까지 문선재가 들어갑니다.
예.
깝게 맞는 안타인데 조심해야 될 거예요. 예.
때렸습니다. 왼쪽 라인 드라이브 누우면서 김주찬이 이 공을 잡았어요.
오.
실점하지 않는 기아입니다. 그치고 있습니다. 선두타자 서동욱 빠른 볼 잡아당겼습니다. 손주인 2루수 1루 연결합니다. 원아웃. 자, 부지와 대결 원투.
다시 오른쪽 멀리 갑니다. 라인 쪽 라인 안쪽입니다. 브렛 필이 2루를 향해 뛰고 있습니다.
자, 2루타로 막느냐가 네.
브렛 필이 공 보면서 2루에서 멈춥니다.
자, 어제와 똑같은 코스.
예.
최근 이렇게 밀어치는 타격이 되다 보니까 훨씬 더 브래필 선수한테는 순조로운 타격을 보여줍니다.
네.
브렛 필의 2루 나지완의 한 방을 기대하고 있는 KIA 팬들입니다. 바깥쪽 잡았어요.
아!
잡았습니다.
1루로 아웃입니다.
네.
오지환. 지금은 앞에 브렛 필이 가렸습니다만 좋은 수비를 하는 오지환입니다.
자, 어제의 오지환과 오늘의 오지환의 차이를 극명하게.
이거는 예.
0대0. 오, 3구가 다시 또 맞았어요.
떨어졌어요.
지금은 커브가 제구되지 않으면서 이범호가 4회 이어서 6회에도 못 맞는 공으로 1루에 나갑니다. 2사의 주자는 2명입니다. 다시 때립니다만 높게 뜨는 타구.
아하.
양석환 파울지야. 3아웃.
아, 예.
잔루는 2루 1루. 기아도 0의 균형을 깨지 못합니다. 번째 공을 던집니다. 맞췄습니다. 안치홍
예. 바운드 측정을 잡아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수비였어요.
잘 받아 때립니다.
아, 예.
왼쪽에 안타. 1, 4 후에 오지환이 좋은 수비 이후에 타석에서 안타까지 뽑아냅니다.
자신감이 이제 붙었어요. 역시.
이제는 투볼입니다.
예.
3구 3루 강타가 뒤로 이범호가 공을 흘립니다.
예. 아!
주자는 2루 1루. 이범호의 실책이 나왔습니다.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잡았습니다. 주자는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laughs> 서동욱이 던진 공이 지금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옵니다.
아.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서동욱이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위기를 벗어나면서 양현종이 크게 박수를 쳤습니다.
점을 뽑으면 이기는 게임이 되지 않겠냐는데 의외로 지금 좋은 투수전이에요. 예.
노수광이 1구를 공략했는데 류제국이 공 하나로 아웃 카운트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8번 타자 김선빈 때렸습니다. 1루 쪽 땅볼. 바운드가 약간 죽었습니다만 1루에서 아웃 시키는 양석환.
아, 정말 대타내기 힘든 게 지금 한 점 주면 안 된다니까 포수가 중요하다고.
그렇죠.
기아도 마찬가지예요.
높게 한승택도 걷어올렸습니다만 타구가 평범한 플라이가 됩니다.
예, 예, 예,
3점 범퇴로 류제국이 0의 행진을 7회까지 이어서 윤석민 선수로 바뀌었어요.
네.
예, 윤석민이 마운드를 이어받습니다. 16게임 등판에서 2승 2패 1세이브 6홀드 3.19. 시즌 초반에 선발로 나왔습니다만 이제 부상의 여파로 시즌 후반에 구원으로 합류를 했는데 오른쪽 1구로 손주인을 잡아내고 있는 윤석민.
아,
있습니다.
네, 좌타자는 많아요.
이병규하고 뭐 네.
천웅도 있고요. 떨어지는 공 바운드가 튀었습니다만 김선빈 좋은 수비. 김선빈이 땅볼은 다 잡아냅니다. 투아웃. 네, 벤치에서 나온 이천웅입니다. 센터 쪽 잘 맞춘 타구 중견수가 뜁니다. 노수광의 좋은 위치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윤석민이 마운드를 이어받아서 9번, 1번, 2번 대기 타석은 이제 서동욱이 대기하고 있고요. 3볼 노 스트라이크. 볼넷 연속 4개의 볼이 나오면서 발빠른 김주찬이 주자로 나갑니다. 서동욱 번트 됩니다. 1루 쪽 페어볼 페어볼 뒤로 역주행하면서 서동욱 그대로 아웃됩니다. 희생번트 성공하는 서동욱. 김주찬을 2루 보내놨습니다. 타석은 3번 타자 브래필. 스윙 삼진 아웃. 중요한 아웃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내는 류제국입니다. 투아웃. 다시 커브 떨어지는 공. 구체를 던지게 되는 선발 투수 류제국입니다. 2사의 주자는 2루. 잡아당겼습니다. 깊은 타구 잡았습니다. 막아서 1루에
오지환 오늘 대단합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좋은 수비.
대단합니다. 지금은 왜냐하면 2루 주자 김주찬이 홈에 들어왔기 때문에 1루에 세이프 됐으면 한 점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1루에는 서동욱, 우익수에는 노수광, 중견수 김호령입니다.
자, 7회는 윤석민이 잘 넘겼습니다만은, 예.
낮은 공 빠져나갑니다. 센터까지 우중간 쪽으로 갈라. 자, 2루까지 볼 연결 2루 들어갔습니다.
아! 네.
박용택이 단타를 2루타로 만들어냅니다.
아, 이게 <laughs> 노수광이죠.
이제는 투 스트라이크. 3구 떨어지는 공 결국 진루타를 만드는 히메네스. 1사 3루 최소한의 본인 역할을 했습니다. 정규 시즌은 34게임 나와서 25게임에서 마무리를 했고요. 15세이브 4.37. 특히 LG전에서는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두 경기에 나와서 2와 3분의 2이닝 동안 실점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네.
이제는 풀카운트입니다. 몸쪽에 맞습니다.
아,
148의 공을 무릎에 맞고 나가는 오지환. 원아웃. 1구 번트 되지 않았고 주자는 2루까지.
예.
그렇죠.
자, 저것은 뭐 익히 잘 알려지지만은 위장 스퀴즈 번트 같은 제스처를 취하면서
네. 맞습니다.
임창용 2구 3루 쪽 느린 땅볼 홈으로 런다운에 걸립니다. 김용희가 3루와 1루 사이에 걸렸습니다. 태그아웃. 그리고 주자는 다시 3루 1루. 영의 행진이 8회 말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렌토 주자 뜁니다.
뛰죠. 아, 보세요.
때렸습니다. 오른쪽! 아, 나이스 캐치! 슈퍼 캐치가 여기서 나왔어요. 노수광이 균형을 그대로 0대0으로 이어갑니다.
자, LG는 지금 합의 판정 신청을 했어요. 예.
노수광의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순간 안타라고 직감이 됐거든요.
예.
저렇게 낮게.
이 공을 노수광이 몸을 날려서 막았습니다.
볼까요? 아, 예.
야,
본인이 2루타를 했던 거를 이걸로 또 슈퍼 캐치를 해줬네요.
네.
예. 저게 사실은 저 마지막 측정할 때 저게서 글로브 포켓에 들어간
그렇죠? 네.
임정우가 류제국에 이어서 LG의 두 번째 투수로 마운드를 이어받습니다. 올 시즌 마무리 역할을 한 임정우 67게임에 나와서 3승 8패 28세이브 3.82의 기록을 나타낸 투수입니다. 타자는 5번 이범호. 센터 쪽 높게 가는 타구 중견수 우중간으로 이동해 있습니다. 안익훈 원아웃. 과연 어느 팀의 팬들이 이번 가을을 야구를 이어갈까요? 삼진으로 안치홍이 물러납니다. 투아웃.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2-2 스윙 때려내지 못하는 노수광. 삼진으로 세 타자로 마무리 임정우가 9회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제 LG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이 남아있습니다. 이닝을 맡고 있습니다. 네 번째 타자 원투의 카운트. 1, 2간 1, 2간 뚫어냅니다.
아하!
정상호가 선두 타자로 나와서 안타를 기록합니다.
자, LG가 대주자를 낼지도 한번 두고 봐야겠어요.
네.
예.
손이 높게 잡고 있습니다. 주자 뛰었고 2루에 태기 세이프.
스윙인데도 수비 쪽, 주루 쪽 너무나 멋있는 장면이 많이 나오네요.
황목치승의 저 도루는 더 스틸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문선재 무사 1, 2루 임창용의 1구 번트가 떴습니다. 포수 잡았어요. 한승택이 또 잡아냅니다. 또 한 번의 슈퍼 캐치. 올 시즌 30경기 중에 불펜으로 나온 건 딱 한 경기뿐이에요.
인신지. 그렇습니다. 예.
10승 13패 5.27의 기록이고요. 대 LG전은 3게임에 나와서 1승 2패 9.37로 지표는 썩 좋지 않습니다.
네. 노수광이 또 전진 수비를 하는데 서상호는 타구 비거리가 큰 선수네요.
네.
예.
때렸어요. 오른쪽에 안타.
세워야 되겠죠?
자, 여기서 홈엔 들어오지 않습니다.
LG는 세워야 돼요. 예, 그렇죠.
만루 1사 만루 서상우의 안타.
예.
이제는 오늘 경기를 끝낼 주자가 3루까지 와 있는 LG입니다.
자,
대타 서상우의 안타.
또 예.
2구 이 타구가 높게 끝나게.
아!
자, 3 잡았습니다만 태검으로 경기 끝납니다. LG가 준 플레이오프 넥센의 상대가 됩니다.
자, 외야수들이 굉장히 앞쪽으로 와 있었고 그래서 깊은 타구가 하지만은 결승 타점이 됐고 또 하나는 저희들이 말씀드렸지만 지금 예열이 가동이 안 된 상태니까 공 빠르기가 압도를 못했어요, 김용의를.
네, 그렇죠. 네, 오히려 더 임창용 선수가 계속해서 끝마무리 해줬더라면은 더 아쉬움이 남긴데 예열도 안 되고 선발 투수가 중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예.